자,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빠질 수 없는, 놓칠 수 없는 그 코너죠. 다 같이 외쳐볼게요.
다 말해드리오!
다 말해드려!
아, 오늘 또 알찬 소식들 전달해 드려야죠.
그럼요, 그럼요.
그렇습니다.
어떤 소식부터 준비가 되어 있나요?
일단은 저희가 뭐 요 근래 가장 많이 드리는 말 중 하나, 가정의 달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어린이날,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지난 주말에 정말 많은 분들이 여행을 가셨다라는 말씀 좀 드렸었는데 뭐랄까 좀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되면서 좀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는 분위기인 건 사실이긴 합니다만 조심스럽게 이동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이맘때 여행을 떠난다면 어디를 가면 좋을까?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송년 아나운서 어때요?
그러게요. 막상 또 많은 인파가 몰려 있는 걸 보니까 좀 불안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한적한, 좀 조용한 곳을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아무래도 한적한 곳 하게 되면 이곳이 가장 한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섬 아니겠습니까?
어디요? 아, 섬.
우리 지역에 정말 많은 섬이 있는데요. 한적한 곳 섬, 행정안전부와 한국섬진흥원이 2022 찾아가고 싶은 봄섬 9곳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그중에 전라남도의 섬 5곳이 선정이 됐고요. 우리 지역에서는 여수 낭도와 고흥 예도가 포함이 됐습니다.
역시 전남 하면 섬인데 이 섬 자원이 풍부한 전남의 저력이 잘 드러난 결과가 아닐까 싶어요.
맞아요? 각 섬마다 테마가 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저희가 낭도 먼저 말씀을 드릴 텐데 낭도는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가족섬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오.
바닷가 캠핑장이 있어서 참 가족과 함께하기 좋은 곳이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어허. 네.
이어서 애도는 쑥이 많아서 불러진 이름인데요. 많은 곳, 뭐 쑥이 많은 것만큼이나 주민수보다 고양이가 또 많아요.
고양이 섬.
예, 그래서 동물섬으로 선정이 됐다고 하는데 저도 촬영차 이렇게 애도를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봄에 가시면 섬 정상에 별정원에 피어난 아름다운 꽃들 만끽할 수 있는 멋진 섬이거든요. 두 섬 모두 다 일몰 맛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찾아가시고 일몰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호. 낭도와 애도가 봄에 가기 좋은 섬으로 선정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두 이름 낭도, 애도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네.
직접 가서 봄이 가기 전에 이 매력을 좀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매력 확인해 보시면서 그냥 맨입으로 아니요 여러분께 경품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경품 이벤트요?
찾아가고 싶은 섬에 방문하셔가지고요. 인증샷, 스팟 가셔서 사진 찍으셔갖고 해시태그에서 게시물을 업로드하시면 되는 건데요. 경품 이벤트 참여하시게 되면은 또 좋은 선물도 있다는 거지.
경품 이벤트 이런 것도 못 참죠. 일단은 중요한 게 경품이거든요. 몇 등까지 뽑는지, 몇 명인지, 뭘 주는지 이런 <laughs> 것들을 좀 자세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그래서 세세하게 잘 준비해왔습니다.
네.
1등 한 명 아이패드 준비되어 있고요.
2등 8명 건어물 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3등 20명 아이스크림 상품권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원하다 시원해.
자, 시원한데 그중에서 저는 약간 좀 필요했던 패드가 또 준다고 하니까 1등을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루두루 유용하네요.
제 사진 실력을 좀 뽐내야겠네요.
예. 평소에 사진 찍기로 유명한 아나운서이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사진을 잘 찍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선물 받기 위해서는 또 팁 좀 드려야죠, 제가.
그럼요. 조건이 있어요? 뭐죠?
어떻게 하면 좋은지 드려야 되는데 이번 이벤트는요, 섬에 가서 미션 내용을 잘 이해하고 사진 찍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아, 미션이 있구나.
가족섬인 여수 낭도 같은 경우에는 함께 간 가족들과 지인분들과 단합된 모습을 보이는 것이 하나의 또 포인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포인트. 네.
그리고 동물의 섬인 고흥 애도에서는 섬 대표 동물인 조형물을 찾아서 사진을 찍으시게 되는데요. 애도의 상징인 고양이 조형물을 찾아가지고 멋진 사진 찍으신다면 선물 받을 확률이 더 높아진다라는 거 아주 자그마한 팁 드리겠습니다.
그냥 찍는 것보다 이런 걸 알고 가면 훨씬 당첨 확률 높아지겠는데, 마음이 좀 바빠집니다.
도움되죠?
언제까지죠?
날짜 중요하죠. 5월 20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좀 촉박하죠.
네.
그렇다면 이번 주 주말에 토요일에 낭도로 가시는 거야.
그쵸.
캠핑을 하루 하시고 일요일에 나오시면서 고흥 애도로 가.
가야죠. 그래서 사진을 찍어.
그래서 사진 찍어. 그럼 제대로지.
<laughs> 그러니까요.
가능하다고. 가능합니다.
정말 5월에 딱 맞는 여행 코스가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봄에 가기 좋은 섬까지 알아봤고요.
네.
다음 코스는 또 뭐죠? 다음 소식은?
이번에는 저와 잘 어울릴 만한 학구적인 소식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까 합니다.
네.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요. 저와 잘 어울리는 <laughs> 전라남도 으뜸 인재 발굴 대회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으뜸 인재라면은 옆에 있는 분을 한번 좀 봐주시면은 저 송인재 말씀드리는 건데, 네.
저 양인재요. 알겠고요. <laughs> 네, 중고 대학생들 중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재능이 있는 인재를 발굴해서 그 능력을 더욱 키워주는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거예요?
예를 들어서 미래 리더 분야가 있고 예체능 리더 분야가 있는데요. 미래 리더 분야는 어떤 재능은 지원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지원 자격 궁금하신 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중학생부터 대학생까지 그리고 학교 밖에 청소년으로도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네.
그리고 본인이나 아버지, 어머니 중에서 한 분이라도 전라남도에 주민등록 등본이 있다면 누구나 가능하다는 거.
리더 분야의 재능을 어떤 식으로 키워주는 건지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맞춤형 지능 개발비가 지원이 된다는 건데요. 금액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오.
대학생은 한 해에 600만 원.
<gasps> 거의 등록금인데요?
이야, 고등학생 500만 원.
와우.
그리고 중학생 300만 원입니다. 재능을 키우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곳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 게다가 선발 인원 중요합니다.
몇 명이죠?
90명이에요.
<gasps> 거의 100명에 가까운 90명을 선발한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죠?
중요한 것은 신청 기한이죠. 언제까지 신청을 해야 하나요?
자, 신청 기간은요, 6월 24일까지입니다. 전남 인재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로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온라인 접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함께해 주시고 이게 그 나의 발전 가능성을 알아볼 수도 있고 그리고 발전 가능성에 더불어 많은 분들께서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기회의 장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니까 함께 서둘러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소식 잘 들어봤고요. 마지막 소식 한 개 더 들어볼까요?
자, 이번 소식은요. 청소년들을 위한 공모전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름하여 순천 가보자고 되겠습니다. 가보자고.
가보자고.
전국 청소년 영상 공모전인데요. 청소년들의 눈으로 바라본 순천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관광지, 자랑거리 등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드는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네, 순천의 모습이 어떻게 담길지 궁금합니다. 근데 사진이 아니고 영상이면은 장비가 또 은근히 중요할 것 같은데 장비 탓을 또 하게 됩니다.
네. 장비는 요즘에 카메라로 촬영하면 좋긴 한데 요즘에는 근데 스마트폰이 훨씬 잘 나오잖아요.
워낙 좋죠.
스마트폰으로 영화도 찍는 시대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스마트폰 영상 찍어도 되고요. 영상의 품질보다는 얼마나 신선한 내용이 담겨 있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떤 분들이 신청을 할 수 있죠?
신청 자격 중요하죠. 전국의 14세 이상 19세 미만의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겠습니다.
아, 전국이에요?
전국입니다.
어허.
개인 참여는 근데 어렵고요. 2명에서 5명까지 팀을 구성하시면 되는데 공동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잘 고민하시고 멋진 영상 만드시면 되겠는데요. 기간이 6월 7일부터 24일까지입니다. 순천시 관광과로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몇 팀 선정해서 상금 얼마 주나요?
아, 요즘에 송윤 아나운서가 디테일하게 들어가는데 총 13팀이 선정이 됩니다.
<laughs> 너무 대놓고 물어봤어요? 디테일해야죠. 그래야 신청하시죠.
대상 한 팀 100만 원, 그리고 최우상 두 팀 각각 50만 원 등등 정말 많은 상금도 준비돼 있지만 여러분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라는 게 중요하겠죠.
오. 그러니까요. 아무래도 순천을 잘 아는 친구들에게 좀 더 유리할 것 같으니까 지역에 있는 친구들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얼른 팀을 꾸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